다시 맞추고. 오! 그러면 여기도 뭐 좀 일이 생겼겠죠? 아닌가?
잇워드가 그 병렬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
병렬? 병렬이 뭐야? 이거 진짜 사람 가죽을 쓴 거잖아? 야, 무서운데? 아, 아니야. 망치 쓸 일이 있을 거야. 이 장갑들이 낯이 있다고? 어디서 본 적 있나? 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어? 아, 아니구나. 이거 뭔가 특별한 건 줄 알았는데. 전부 다 그림책이었으면. 추리소설도 재밌어. 요코미조 세이지의 그 작품이 얼마나 재밌는데. 어디 나가봐서.
뭐지, 제대로 넣었는데? 다시 넣어봐야 되나? N116. 오!
최고의 과학자 프랜 보우!
<laughs> 프랜, 겨우 자동 항법 자치를 고쳤어. 자, 그럼 내가 도와줄 일 있을까?
아니요, 괜찮아요. 저도 부탁한 일을 다 끝낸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모든 게 다 완벽하군.
그러게요. 그럼 이제 뭘 할까요?
글쎄, 그런데 너 혹시 토끼 무서워하니? 저기 다른 방 안에 토끼 한 마리가 있는데 사실 내가 토끼를 좀 무서워하거든. 그러니까 나랑 같이 토끼 좀 처리하는 걸 좀 도와주지 않을래?
토끼요? 토끼가 어떤 토끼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겪었던 일을 생각해보면 그 토끼가 평범할 것 같진 않거든요. 그 토끼가 혹시 초콜릿으로 만들어졌나요? 아님 뿔에 악마의 눈을 가진 토끼?
어, 직접 봐야 돼. 분홍색 코에 빨간 부츠를 신고 있는 파란색 부츠를 신고 있는데 사실 가장 큰 문제는 그냥 앉아 있다는 거야. 눈도 깜빡이지도 움직이질 않지. 시종일관 날 노려볼 뿐.
뭐, 그거 참 무섭게 들리네요. 하지만 제가 직접 봐야 할 것 같아요. 안내해주세요.
오, 아주 용감하구만. 좋아, 당장 따라와. 얘는 진짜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저 조그만한 문을? <clears throat> 저거 봐. 보여? 계속 앉아서 우릴 쳐다보고 있잖아. 정말 이상하지 않아?
저건 그냥 토끼 인형이잖아요, 잇워드. 당연 안 움직이는 건 당연하다고요.
아니야. 네가 와서 한번 만져볼래? 난 무서워서 도저히 못 만지겠어.
하, 알겠어요. 전 토끼가 전혀 무섭지 않다는 걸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자, 토끼 쪽으로.
자, 봐요. 이건 그냥 털이 복실복실한 토끼 인형이에요. 무서워할 필요 없다고요.
그래, 네 말이 맞아, 프랜. 하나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었네. 히히히히.
자, 아니, 잠깐! 이도 도대체 하나도 재미없으니까 장난치지 마요!
어, 우선 이거부터 봐야죠. 이 진짜 무서운 건 여기 있었네?
오, 기계 토끼라? 그냥 토끼보다 만 배 정도는 덜 귀여운걸?
아, 그 문제니? 꺼야 할지 켜야 할지 갈팡질팡하고 있대요. <laughs> 귀여우니까 이번 한 번은 봐줄게라고. 여기 숫자들이 있네요. 2. 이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때 우리가 이더스타에서 넘버를 배웠죠? 이게 1이죠? 1. 그리고 이게 두 번째, 2. 아, 이거는 모르겠는데. 한, 5, 1, 1, 2, 3. 1, 2, 3, 4.
푸른색 잎들이다. 예뻐라.
1, 2, 3, 4, 5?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이거 있으면 되겠다.
렌치다. 분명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야.
아, 이거 일일이 해야 돼? 아이고.
환경 프로펠러야. 잠깐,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뭔가 건전지를 넣어야 할 것 같아요. 1, 2, 3, 5, 8? 1, 2, 3, 4, 5, 8? 1, 6, 6. 아, 숫자가 다 다르네. 여긴 8이고, 9고. 뭐 어쩌라는 거야?
8. 아, 이렇게. 6, 8, 8, 9, 6. 물이 어딨지? 응? 토끼가 다른 옷을 입고 있네요? 토끼가 다른 옷을 입고 있다. 여기서부터인가? 9, 8.
맛있는 당근.
당근을 얘한테 주자. 아, 여기 있네. 5. 그 다음에, 어, 어! 건전지 나왔고요.
응, 치킨, 응, 치킨.
어디부터 봐야 하는 걸까? 6, 8, 6, 8, 6, 8, 8, 9. 그 다음에 여기가 5였어.
음, 어, 이거. 아, 음, 어, 부모님이다. 프렌의 부모님이죠?
어, 저기, 혹시...
아이고, 난도질 당했다.
엄마? 아빠? 제발 누가 여긴 어떻게 온 거예요? 제발 말씀 좀 해봐요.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예요? 한 건지 말해주세요, 제발.
아, 이거 기억 안 나는데. 아까 그게 힌트였던 것 같은데. 어, 오케이.
휴, 리셋 버튼이라니 실용적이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어, 잠겼다고? 말도 안 돼. 아, 어디로 맞춰야 되지? 여긴가? 어떻게 했더니?